627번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잠깐 읽어보시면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있어요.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자, x축과 만나는 점이 a, 0, b, 0이라고 한다. 그리고 ab를 구하라. 그리고 축의 방정식이 x equal 2고 fx-1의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계수가 1이니 이렇게 되고 x축과 만나니 x-a, x-b 해서 2차 함수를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축의 방정식 2라고 하니 꼭지점의 x좌표 공식 아시죠? 마이너스 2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2a가 1이죠. 여기 1 생략돼 있고요. B, 근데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인데 아까 마이너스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b는 4가 나온다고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중근을 갖는다고 해서 요걸 전개된 식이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 마이너스를 왼쪽으로 넘긴 다음에 판별식의 제로를 써요. 그래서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오고 요게 다행히 요게 완전 제곱이 돼서 a-b의 제곱이잖아요. 그리고 2의 제곱이죠. 합차 공식이 돼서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a-b 플러스 2, a-b 마이너스 2 돼서 a-b가 2인 경우, a-b가 마이너스 2인 경우 이렇게 나눕니다. 됐죠? 그러면 아까 a 플러스 b가 4랑 a-b가 2인 경우 이쪽이에요. 이렇게 하고 a 플러스 b가 4고 a-b가 2인 경우 여기 4입니다. 4. 4. 됐죠? 그 다음에 두 개를 연립해서 계산하면 a는 3이 나오고 b는 1이 나오고요. 여기는 a가 1이 나오고 b는 3이 나와요. 근데 두 개를 더했더니 둘 다 똑같이 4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